네, 안녕하세요. 탁돌입니다. 이번에 코인 유튜버로 활동하게 되었고, 부족하지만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해외 거래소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거래소 이름은 MEXC 해외 글로벌 거래소고 숨은 꿀통으로 알려져 있는 거래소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신규 유저분들이나 아니면 현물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모르실 수밖에 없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어떤 거래소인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이벤트를 더불어 있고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는 게 이 거래소의 장점인데, 컨텐츠를 보시게 되면은 바이비트나 바이낸스, 그리고 비트겟 같은 곳에서 하는 런치패드가 있고, 그리고 킥스타터, 그리고 MX 디파이, 그리고 엠데이, 이렇게 4개가 대표적으로 있는 컨텐츠예요. 일단 거래소 순위를 한번 살펴볼 건데, 거래소 순위를 살펴보시면 현재 25등에 랭크돼 있습니다. 25등에 랭크가 돼 있고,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거래소 중에. 하지만 지금 업비트가 21등, 이렇게 따져본다면 25등도 그렇게 낮은 거래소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유동인구 자체는 많습니다. 많고, 그리고 코인이 상장이 돼 있는 코인의 숫자가 일단 많은 게 장점입니다. 이게 왜 장점이냐면, 업비트 같은 데에서 airdrop 같은 걸 하잖아요. 빗썸도 그렇고. 그러면은 상장이 되지 않으면 가격이 없는 채로 airdrop을 받게 되는데, 이렇게 코인이 많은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게 되면은 이쪽으로 지갑을 이동을 해서 팔아서 이제 본인의 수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를 하나 장만해 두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clears throat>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일단 회원가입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모바일로 가입하기, 그리고 이메일로 가입하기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편하신 걸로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 입력을 하시고 비밀번호까지 입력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인증코드는 이메일로 하셨으면 이메일로 받으시면 되고, 모바일로 하셨으면 휴대폰 번호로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끝나셨으면 이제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추천인입니다. 추천인. 편하시게 생각하시면 추천인인데, 요거를 입력하시게 되면은 이제 안 입력했을 때는 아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없는데, 입력해서 가입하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는 10% 수수료 payback을 받을 수가 있어요. 거래소 자체가 일단 수수료가 조금 다른 타 거래소보다는 높기 때문에 이 수수료가 좀 부담이 될 수가 있는데, 10% payback을 받으면은 하루마다 계속 10% payback이 들어오는 거예요. 현물 거래를 하게 되면은. 그게 좋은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현물 거래량 2000 테더시, 그러니까 거래량을 2000을 넘어가게 되면은 10MX 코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MX는 하나로 따지면 2,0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럼 10을 받으면 일단 2만원을 받고 시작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대신 거래량을 채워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10테더 선물 증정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냥 KYC 인증은 이제 후에 가르쳐 드릴 건데, 그 인증을 하시고 되고, 그리고 선물 계정을 그냥 오픈만 하시게 되면은 증정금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20테더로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20테더를 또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참 이제 혜택을 많이 뿌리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런 걸로도 또 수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꼭 가입을 하실 때 제 프로모션 코드가 아니더라도 다른 지인의 프로모션 코드라든지 다른 유튜버 이렇게 꼭 입력을 하셔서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회원가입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면은 이제 메인 창이 나오게 됩니다. 메인 창이 뜨고 처음에 하셔야 될 일은 아까 KYC 인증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주문 옆에 있는 이 개인정보 같은 여기에 커서를 올리게 되면은 신분증이라는 있습니다. 신분증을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은 저는 고급 인증을 완료했어요. 고급 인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도가 늘어나는 건데, 대부분 한 번 하실 때 그냥 고급 인증 하시는 게 좋고, 이제 신분증만 있으시면은 신분증 있고 이제 얼굴 대조만 하시면은 이제 하루 뭐 1시간 정도면은 네, 고급 인증이 완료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까지 하시면은 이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단계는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이제는 거래소에서 이제 국내 거래소 뭐 업비트, 빗썸에서 이제 코인을 옮겨 와야겠죠. MEXC 거래소로 옮기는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옮길 코인을 알아봐야겠죠. 솔직히 <clears throat> 뭐 자산이 어떻게 됐든 솔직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옮기시게 되면은 수수료가 크게 부과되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수수료가 좀 적게 드는 코인은 뭐 리플, 네, 리플, 그리고 이오스, 네, 그리고 트론, 이렇게 세 개 정도가 있어요. 네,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셔서 옮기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방법을 어떻게 하냐, 이제 네이버에 이제 김치 프리미엄, 김프 이렇게 치시면은 요 창이 있을 겁니다. 여기서 트론 이렇게 치시면은 김치 프리미엄이 얼마나 껴 있는지 이게 확인이 가능한데, 현재는 1.89%로 준수한 편이에요. 이제 김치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 거래소보다 국내 거래소의 가격이 높다 이렇게 따진 거예요. 해외는 지금 71.9인데 이제 국내 거래소는 73.4 이렇게 하니까 차이가 있어서, 네, 아마 만약에 100만 원을 가정해서 넣었다고 쳤을 때 이제 100만 원보다 조금 적게 입금이 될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이제 김치 프리미엄을 확인하는 겁니다. 입금을 하든 출금을 하든. 네, 지금 이 트론 2% 정도 되고요. 이오스를 보시게 되면은 똑같이 한 2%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리플 똑같이 2% 정도. 여기서 제일 입금을 하실 땐 제일 낮은 김프로 옮기시면 되고, 출금을 하실 땐 제일 높은 김프로 옮기시는 게 네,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오스로 옮겨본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이오스 이렇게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금액만큼, 네, 100만원이면 100만원, 뭐 200만원, 200만원 이렇게 뭐 옮기셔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가 되셨을 때 이제 입출금 란으로 이동을 하셔서 네, 여기서 EOS를 치셔가지고 들어가 주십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본인의 입금 주소, 이제 입금 주소, 출금 신청 이렇게 뜨는데, 저희는 출금을 할 거기 때문에 네, 저희는 업비트에서 MEXC 거래소로 옮기는 거기 때문에 네, 출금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출금 주소를 확인할 땐 다시 MEXC 거래소로 이동을 해서 입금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눌러주시면 사용하는 입금이 있고 위험을 알고 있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본인의 입금 주소와 메모가 뜰 거예요. 네, 요거를 똑같이 그냥 복사를 하셔서 업비트로 옮겨셔서 다시 복사 붙여넣기, 메모도 똑같이 이렇게 하셔서 본인의 수량 최대 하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메모는 <clears throat> 적으셔도 되고 안 적으셔도 되는데, 그냥 뭐 적으실 거면 그냥 MEXC 이렇게 적으시면은 동의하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돼요. 대신에 <clears throat> 요즘 오입금하는 상태가 좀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네, 무조건 주소와 메모 같은 경우에는 잘 적어주셔야 오입금해서 괜히 네, 시간 버리고 하기 때문에 제대로 입력하셔야 출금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출금을 했으면 이제 조금 기다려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뭐 입금 성공 이렇게 뭐 뜰 겁니다. 위에 뭐 이거는 예전에 했던 기록인데 이렇게 네, 입금 성공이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네, 이제 뭐 런치패드, 킥스타터, MX 디파이 그리고 엠데이 이런 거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다음번에는 이제 뭐 여기 컨텐츠들을 좀 소개해 드릴 건데, 네, 일단 뭐 매일 진행하는, 거의 매일 진행하는 킥스타터부터 아마 네, 한번 컨텐츠를 달아보지 않을까, 참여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거고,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